강원도 평창의 양떼목장에 가고 있어요. 옆에 졸졸졸 시냇물이 흐르고 바람이 선선하네요. 하나야, 여기 봐봐. <laughs> 여기도 이제 체온 체크를 하나 보다. 와, 저 양이 있다. 양이 있다. 양이 풀 뜯어먹고 있다.
양떼 먹자.
와, 하늘이 파랗네.
그래.
양이 저렇게 풀 뜯어먹고 있어.
우리가 왜 풀을 어떻게 줘?
응?
풀 어떻게 줘?
하나도 풀 주고 싶어?
응.
저기 위에 올라가면 또 있을 거야, 양들. 양들이 참 평화로워 보인다.
아빠, 우리 일단 위에 올라가 보자.
그래.
지금.
가자.
응.
물이 되게 맑다. 맑은 물과 함께 저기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꼭 외국 같죠? 저기 멀리에는 풍력 발전기가 터빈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뉴질랜드나 뭐 이런 데인 것 같이 느껴지네요. 양들이 또 저기에서 한가롭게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안내도인데 현위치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. 좀 올라왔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넓네. 조그만 아기 양도 있네. 아기 양도 뭘 계속 먹고 있네. 일주일?
일주일 됐대.
아, 귀여워라.
<laughs> 아, 귀여워. 와, 7일밖에 안 됐는데 저렇게 잘 걸어다니면서 풀 뜯어먹는 게 신기하네요. 지금 날씨가 좀 흐리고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좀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산책로를 통해 가지고 걸어다니면서 양떼들이 노는 모습을 보고 저쪽에서 양들한테 먹이를 준다고 하네요. 와, 이 길이 예쁘다. 여기는 양은 없는데 그냥 이렇게 뭔가 몽환적인 느낌의 약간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그런 BGM이 흐릅니다. 힐링을 위한 BGM이겠죠? BGM 좋네. 몰랐는데 지나쳤는데 저기 엄청 양이 많네. 쫙 이제 떼네 떼. 다들 풀 뜯어먹고 있네. <laughs> 풀 뜯어먹는데 정말 다 열중하고 있어요. 보일지 모르겠는데 불개미가 있네요. 빨간색 개미. 꿈꾸는 불개미 화이팅! 여기 경치가 아주 끝내주네요, 이쪽이.
진짜 멋있다.
자, 이렇게 뭐 움막 같은 것도 보이고, 자, 경치가 끝내줍니다. 저기 멀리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여기 밑에서 먹이를 주고 오는 코스인 것 같죠? 꽤 머네. 상당히 멉니다. 촥 이렇게 중간중간 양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고요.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. 구름이 쫙 껴있고 정말 아름답습니다. 여기가 정말 한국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양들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엄청 많네. 양떼들 있는 곳에 왔습니다. 얘는 뭐 먹이 줄 줄 알고 여기 나와가지고 있는 건가?
쟤네들은 쉬고 있는 애들도 있네. 쉬면서 계속 뭔가를 씹어 먹고 있죠. 되새김질. <laughs> 와, 이렇게 양을 한꺼번에 많이 본 적은 또 처음인 것 같네요. 양 한번 만져볼 거야?
하나야, 안녕. <laughs>
양이 뭘 계속 씹어 먹고 있네.
만져봤어? 뭘 먹니? 물어봐. 아유, 양 귀엽다.
쟤네들은 막 살짝 싸우네.
귀에다가 뭘 이렇게 표식을 해놨구나.
자기가 먼저 먹겠다고 막.
만져봐, 하나.
풀을 되게 아주 그냥 착착 소리 내면서 뜯어먹네.
하나 만져봐.
이렇게 해봐.
어.
털이야, 털.
이 하나 양털은 어때?
귀고. 그대로.
부드러워? 가자, 이제.
가자.
이제 안 무섭나 보네.
풀을 되게 열정적으로 뜯어먹고 있네.
응, 그럼. 뭐. <laughs> 가자, 이제.
그래도 그 인천에 있는
걔들보다 나아.
평화로운 곳입니다.
쑥 들어가 손이.
그럼, 그러니까 털 빠지면 이렇게 무섭잖아, 이게.